안녕하세요. 국제결혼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는 국제결혼정보 똑똑입니다. 베트남 백신 여권과 관련된 소식과 베트남의 현재 상황에 대한 기사를 구독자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베트남 항공 국제선 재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브이엔 익스프레스에 실린 베트남 항공에 대한 기사입니다. 오랜 기간 국제운항을 중단한 베트남 항공은 베트남 시민들을 대만에서 베트남으로 귀국시키기 위한 비행 여정을 막 완료했으며 미국으로의 직접 비행할 계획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대만에서 출발한 브이엔 오오칠일 편이 어제 삼월 이십오일 다낭에 무사히 착륙했습니다. 베트남 항공에 따르면 이 패키지 항공편에 탑승한 이백 명 이상의 승객이 비용을 전액 부담했다고 합니다. 항공사 관계자는 이번 비행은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일시 중단된 복잡한 상황에서 베트남 국제상업 비행이 재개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탑승객들은 출발 전 삼 일 이내에 관할 의료기관의 실시간 피씨알 방식의 코로나십구 음성검사 및 연락처 추적 앱 설치 등의 엄격한 전염병 예방 절차를 거쳐야 했습니다. 비행 후에 승객들은 베트남에서 다시 테스트를 받습니다. 음성인 경우에는 등록된 호텔에서 육 일 동안 격리되며 격리 중에 의심이 될 경우에는 즉시 이 차 검사를 받게 됩니다. 이 차 검사가 음성인 경우에는 승객은 거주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 입국 후 십사 일이 경과될 때까지 스스로 격리하고 규정에 따라 전염병 예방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양성인 결과가 나올 경우에는 현행 규정에 따라 격리 및 치료를 위해 의료시설로 즉시 이송됩니다. 승무원의 경우 베트남에 귀국 후에 모두 건강검진을 거쳐 격리됩니다. 항공기는 국제표준에 따라 전체 승객실, 조종실을 살균합니다. 현재 베트남 항공은 국내 및 해외 기관과 협력하여 백신 여권을 연구, 구축 및 테스트하고 있으며 국제 노선을 안전하게 재개통하기 위해 여행에 따른 승객의 요구를 충족하고 경제 및 관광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항공사는 베트남 국민의 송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곧 미국행 직항편을 운용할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베트남 항공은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미국 기관과 적극적으로 협력했습니다. 그리고 국영항공사는 지금이 미국행 직항편을 시작하기에 적절한 시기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베트남 국영항공사인 베트남 항공은 대만에 있는 베트남 시민을 베트남으로 이송했으며 미국행 직항편도 곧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번 승객들은 출발 삼 일 전에 피씨알 방식의 음성 확인서와 연락처 추적 앱 설치와 항공 비용을 전액 부담하고 음성일 경우에는 육 일 동안 호텔에 격리하고 이후에 팔 일 동안은 거주지로 이동해서 자가격리하였습니다. 만일 양성인 경우에는 베트남 현행법에 따라 의료시설로 즉시 이동합니다. 그런데 베트남 의료시설에서 탈출하는 외국인에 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베트남 정부에서 청구하는 치료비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느 프랑스인은 베트남 정부로부터 코로나십구 치료비로 한화 이억 원을 청구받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여튼 베트남은 현재 백신 여권을 적용하기 위한 준비를 계속하고 있으며 이번에 비행 역시 백신 여권 시험 비행의 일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베트남 및 전 세계에서 백신 여권이 조만간 활성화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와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다른 의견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은 이상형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며 국제결혼은 서로가 오래도록 함께 살 수 있는 인생의 반려자를 찾기 위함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과 국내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입니다. 국제결혼정보똑똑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잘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